오늘 영상은 피부과에서는 절대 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얼굴의 갈색 반점 때문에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인다는 말에 마음이 찌릿하셨나요? 레이저를 해도 다시 올라오고 크림을 바꿔도 차도가 없었다면 딱 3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오늘 저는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루틴으로 얼굴 톤을 환하게 만들고 검버섯과 기미를 구분하는 법을 명확하게 알려드립니다. 광고 아닙니다. 유행도 아닙니다. 외래에서 매일 확인한 검증된 루틴만 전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면 무엇을 집에서 하고 무엇을 병원에서 해야 하는지 경계가 딱 보입니다. 그 순간부터 헛돈과 헛시간이 멈춥니다. 먼저 중요한 정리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검버섯은 대부분 지루각화증을 뜻합니다. 지루각화증은 딱딱하고 솟아있고 손끝에 거칠게 만져집니다. 이건 집에서 떼면 안 됩니다. 칼이나 사포나 강한 산은 금지입니다. 반면 기미와 잡티와 햇빛 반점은 납작하고 색만 어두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역은 생활 루틴으로 옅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28일 루틴을 공개합니다. 아침과 저녁, 그리고 주 2회의 보강입니다. 간단하지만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아침 첫 단계입니다. 세안제는 쓰지 말고 미온수로 가볍게 헹궈 주세요. 피부의 보호막을 지키는 것이 우선입니다. 둘째 단계입니다. 비타민C 저자극 제품과 나이아신아마이드 제품을 소량 섞어 바릅니다. 한 가지 제품에 두 성분이 같이 들어 있어도 좋습니다. 셋째 단계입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입니다. 두 손가락 길이만큼 짜서 얼굴과 귀와 목과 손등까지 바릅니다. 외출 15분 전에 바르고 가능하면 2시간마다 덧바릅니다. Tinted 타입을 쓰면 가시광선까지 가려줍니다. 기미가 잘 생기는 분께 특히 유용합니다. 저녁 루틴으로 넘어갑니다. 첫 단계는 약산성 클렌저입니다. 문지르지 말고 거품으로 감싸듯 20초면 충분합니다. 둘째 단계입니다. 자극이 적은 각질 토너를 주 3회에서 4회만 사용합니다. 문지르지 말고 손바닥으로 톡톡 두드립니다. 셋째 단계입니다. 바쿠치올이나 레티날을 주 3회부터 시작합니다.
피부가 편하면 격일로 늘립니다. 건조하다면 세라마이드 크림을 덧바릅니다. 임신이나 수유 중이라면 레티노이드는 피하세요. 대신 바쿠치올을 쓰면 됩니다. 주 2회 보강입니다. 히알루론산이나 판테놀 성분이 마스크팩을 10분만 올립니다. 그 이상 오래 올리면 오히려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손등과 목에도 같은 루틴을 적용합니다. 사람들은 얼굴만 챙기고 손등을 놓칩니다. 손등의 변화가 나이 인상을 크게 바꿉니다. 생활 스위치 4가지입니다. 첫째, 햇빛과 열과 마찰을 줄입니다. 모자와 양산을 쓰고 사우나는 오래 앉지 않습니다. 둘째, 늦은 저녁에 짠 음식과 견과 과다 섭취를 줄입니다. 부기가 생기면 피부가 금세 칙칙해 보입니다. 셋째, 단백질과 색채 채소를 같이 먹습니다. 달걀이나 생선 한 조각에 시금치와 브로콜리와 베리를 곁들입니다. 넷째, 수면은 7시간을 지킵니다. 밤 11시 전에 누우면 피부가 아침에 더 맑습니다. 이제 사례를 보여드립니다. 70세 김모 선생님은 양손 등의 갈색 얼룩 때문에 장갑을 끼고 다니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레이저를 권했고 한 번은 받으셨지만 재발이 빨랐습니다. 제가 드린 처방은 손등 루틴의 정착입니다. 아침에 tinted 차단제를 손등까지 바르고 점심과 오후에 한 번씩 덧바르기, 저녁엔 레티날을 이틀에 한 번, 세라마이드 크림으로 덮기. 4주가 지나 주름은 그대로인데 톤이 환해졌습니다. 선생님은 장갑을 벗고 반지를 다시 끼셨습니다. 본인은 크게 달라진 줄 몰랐지만 주변 반응이 먼저 달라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73세 박모 여사님은 레몬과 식초를 섞어 집에서 얼굴에 바르셨습니다. 처음엔 환해지는 느낌이 있었지만 며칠 뒤 화끈거림과 착색이 더 심해졌습니다. 우리는 즉시 산 성분을 중단했습니다. 저녁에 각질 토너를 일주일에 2번으로 줄였고 보습을 2겹으로 늘렸습니다. 한 달이 지나니 붉음이 가라앉고 진한 얼룩의 경계가 흐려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76세 오모 선생님은 사포로 검버섯을 문지르다 상처가 깊어졌습니다.
딱지는 떨어졌지만 흉터가 남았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안전한 방법으로 제거했고 집에서는 자외선 차단에 집중하도록 안내했습니다. 그 뒤로는 새로운 솟음이 생겨도 집에서 손대지 않았습니다. 재발은 있었지만 흉터는 더 이상 생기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입니다. 셀프로 떼는 시도는 흔적을 남깁니다. 검버섯은 병원에서 안전하게 제거합니다. 반면 기미와 잡티의 옅어짐은 집 루틴이 크게 기여합니다. 두 길은 다릅니다. 중요한 체크리스트입니다. 아침에 3가지, 저녁에 3가지, 주 2회의 보강, 생활 4가지. 이 네 묶음만 지키면 됩니다. 제품을 계속 바꾸지 마세요. 사용법을 바꾸세요. 용량과 순서와 주기가 결과를 좌우합니다. 이쯤에서 함정 5가지를 상기합니다. 첫째, 레몬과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얼굴에 바르는 행동은 화상과 착색의 지름길입니다. 둘째, 사포와 때밀이와 거친 스크럽은 멜라닌을 더 올립니다. 문지르면 잠깐 환해 보여도 며칠 뒤 더 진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자외선 차단제를 가끔만 바르면 모든 관리가 무효가 됩니다. 매일과 충분량과 재도포가 핵심입니다. 넷째, 출처 불명 미백 연고는 스테로이드가 섞인 경우가 있습니다. 얇은 피부가 더 얇아지고 붉음과 혈관이 도드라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검버섯 셀프 제거 영상은 조회수는 높지만 위험이 큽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여기서 일주일 단위 로드맵을 드립니다. 1주차에는 차단제 습관을 고정합니다. 저녁 레티노이드는 주 3회만 씁니다. 2주차에는 각질 토너 빈도를 주 4회로 올립니다. 손등과 목에도 같이 적용합니다. 3주차에는 맑아진 구역을 관찰합니다. 자극이 느껴지면 하루 쉬고 보습만 합니다. 4주차에는 전과 후 사진을 같은 장소와 같은 조명에서 다시 찍습니다. 변화를 눈으로 확인하면 습관이 굳어집니다. 이제 세부 실행 팁을 드립니다. 비타민C는 샤워 후 피부가 마르기 전에 바르면 덜 따갑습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는 T존은 적게, U존은 넉넉히 바릅니다.
차단제는 두 손가락법을 지키고 눈가와 콧망울과 턱선이 경계를 두 번 덧바릅니다. 실내에서도 창가에 오래 앉는다면 덧바르기를 잊지 마세요. 레티날은 완두콩 한 알 크기만 씁니다. 처음 2주는 바른 뒤 바로 크림을 덮습니다. 피부가 편해지면 크림을 바르기 전 3분을 비워둡니다. 흡수가 달라집니다. 세안은 밤에만 세안제를 쓰고 아침은 미온수만 씁니다. 과한 세정은 오히려 칙칙함을 부릅니다. 마스크팩은 10분을 넘기지 않습니다. 끝나면 수건으로 누르듯 닦고 차단제를 꼭 바릅니다. 모자와 양산은 계절과 상관없습니다. 겨울의 햇빛도 기미에는 충분히 강합니다. 사우나는 고열구역에서 오래 앉지 않습니다. 얼굴 피부는 열에 약하고 열은 색을 더 올립니다. 밤 간식이 당길 때는 물 한 잔과 사과 몇 조각으로 입을 닫습니다. 설탕과 기름의 조합은 다음날 얼굴을 무겁게 합니다. 수면은 7시간을 지키고 가능하면 11시 전에 눕습니다. 밤의 짧은 시간 차이가 아침의 톤을 바꿉니다. 이제 작은 관문을 하나 더 드립니다. 14일 동안만 일기를 간단히 쓰세요. 아침엔 시와 차단제, 저녁엔 레티날과 크림, 주 2회 팩, 이렇게 체크만 합니다. 체크가 쌓이면 결과가 따라옵니다. 여기서 잠깐, 주변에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피부도 생활도 같이 바꾸면 훨씬 쉽습니다. 이제 희망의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검버섯은 병원에서 안전하게 제거합니다. 기미와 잡티와 칙칙함은 집에서 옅어 보이게 만듭니다. 두 길을 구분하면 길이 보입니다. 오늘부터 아침엔 시와 차단제, 점심과 오후엔 제도포, 저녁엔 레티날과 보습, 주 2회 팩, 이 네 가지만 고정하세요. 28일이 지나면 거울 앞에서 아, 달라졌다. 이 말을 듣게 될 겁니다. 나이는 숫자입니다. 습관은 선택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피부의 시간을 바꿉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주름보다 무서운 거친 각질을 집에서 다루는 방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외래가 끝나면 차근차근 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 안내입니다. 이 영상은 건강 정보이며 진단과 치료를 대신하지 않습니다. 임신이나 수유 중이거나 알레르기 병력이 있거나 점이 갑자기 커지거나 피가 나면 바로 전문의에게 확인받으세요. 당신의 오늘이 피부의 내일을 만듭니다. 지금부터 28일만 함께 걸어봅시다.